안녕하세요, 룸펜입니다. 이번 화에서는 아웃캐스트의 두 번째 본부 내부에서 거기에 있는 아웃캐스트 간부랑 대화를 해서 DLC quest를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계속하기! 내가 말하고 있는 건 그냥 그놈을 죽이고 우리가 그 컴퓨터를 사용하면 왜 안 되는 거야?
McGraw gave orders.
맥그로께서 명령을 내려주셨다. 간단하지. 이봐, 정말이지. 맥그로가 이번처럼 일 망치는 걸 언제까지 봐줄 생각이야? 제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저를 죽여서 컴퓨터를 빼앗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All right, you. Keep your weapons holstered, your hands to yourself, and your mouth shut.
디펜더 서블리, 좋아. 자네 무기는 집어넣어.
Follow me.
빈손으로 있으란 말이야.
Come on, I'll show you to the command room.
따라 사령실로 데려다주지. 제가 잡은 mutant한테서도 아이템을 뺏어가더니 이젠 저한테 직접 아이템을 뺏으려고 하네요. 뭐야. 뭐죠? 경험치 19. 제 동료가 뭔가를 잡은 건가요? 뜬금없이 경험치를 받았네요. 어쨌든 따라오는 녀석을 무시하고 오른쪽 길로 가니까 해골들이 있는 게 보입니다. 여기엔 아브락소 세지가 담긴 상자가 있고 그 밑에 쪽에 버프아웃이랑 제트가 많이 들어있는 상자가 있네요. 어허, 좋은 일이죠? 약간 둘러보니까 많은 아이템을 얻었습니다.
Hears you talking like.
그 맞은편 길은 돌이 무너져서, 아니 건물이 무너져서 막혀있네요. 아웃캐스트 사람들이 대화를 하고 있고 대화를 하는 곳 왼쪽에 또 다른 길이 있습니다.
But I'm right.
여기에는 오, 마크7 포탑이 있네요. 이 포탑, 마크7 포탑은 꽤 강력한 녀석인데 두 대나 있습니다. 오, 되게 난이도가 높은 장소죠? 그 반대쪽 방에는 위스키랑 버프아웃 3개가 있고 덕트 테이프도 하나 있네요. 그리고 음식들도 조금 있습니다. 뭐야. 책상 위로 올라가니까 걸렸네요? 뭐야? 치트를 써서 내려가도록 할게요. 다시 로드하기 귀찮으니까요. 이게 음식들이 4개나 있고 전투용 단검도 하나 있네요. 그리고 철제 상자, 전투용 단검, 또 다른 상자, 전투용 단검. 오, 전투용 단검을 3개나 얻었습니다. 그리고 총기함이 있고 이 총기함 안에서 20게이지 탄이랑 단발 산탄총을 하나 얻었어요. 그리고 총기함에 파워피스트도 있네요. 뭐야, looting할 게 되게 많은 장소입니다. 엄청 많은 장소죠? 적들도 꽤 센 것 같은데 looting거리도 되게 많습니다. 철제 상자. 다시 밑으로 내려가도록 할게요. 여기에서 왼쪽에는 문이 있는데 열쇠가 필요하다네요. 여기 보안 접근 단말기라는 게 있는데 여기 이걸로 방금 문을 잠금 해제할 수 있네요? 근데 접근 거부됐다고 합니다. 여기에서 뭔가 비밀번호 같은 걸 얻어야 하나 보네요. 그리고 그 옆에 방, 여기에는 구급상자가 하나 있습니다.
Keep moving, local.
여기에 스팀팩이랑 리바운드 그리고 깨끗한 물을 하나 얻었어요. 또 핵분열 건전지, 리바운드, 공구상자가 있고 덕트 테이프랑 금속 부품을 얻을 수 있네요. 테레비뉴도 많이 얻을 수 있습니다. 멘타츠도 두 개나 있네요? <laughs> Looting할 게 마구 쏟아져 나오고 있죠?
고철, 스패너, 맞은편 방에는 공구상자, 덕트테이프, 초공격 접착제, 스패너, 고철, 또 다른 공구상자, 덕트테이프, 금속부품.
Great. Another
오, 여기 sledgehammer가 두 개나 있네요. 하지만 무거운 아이템이니까 지금은 그냥 놔둘게요. 그리고 세 갈래 길이 나왔습니다. 앞으로 직진하는 곳에는 시뮬레이션 보트라는 게 있네요. 이거 그 볼트 110에서 봤던 거랑 같은 거 아닌가요? 저걸 이용해서 뭔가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른 방은 쉬운 난이도로 잠겨있네요. 이 안에는 의료 가방, spike knuckle, Med-X가 있고 구급상자도 하나 있네요. 안에서 스팀팩이랑 혈액팩, 라덱스랑 더러운 물을 얻었어요. 뼈톱, 가위, 외과수술용 튜브, 식칼, 메스, 또 다른 의료 가방, 공구상자. 여긴 접착제가 있고 또 다른 의료, 오 뭐야? 또 다른 구급상자가 있는데 그 옆에 게리가 죽어있네요? 오. 전에 여기 아웃캐스트 놈들이 게리를 만나가지고 게리한테서 핏보이를 뜯어내려고 했었나 봅니다. 팔이 이렇게 찢어있는 게 보이네요. 되게 끔찍한 놈들이죠? 그리고 여긴 참호용 단검의 제조 설명서가 있네요. 나중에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아, ED가 있으면 지금 만들 수 있겠네요. ED가 어딨죠? 지금은 안 보이네요? 다른 방, 여기에는 VSS 연구 단말기라는 게 있는데 매우 싱그러움으로 잠겨 있습니다. 정확히 일치! 이 컴퓨터에는 최근 보고서라는 탭이 있네요. 시뮬레이션은 몇 일에 걸쳐 변경한 뒤 백업하고 구동했다. 이 시뮬레이션이 지속적으로 계속 구동되는 이유가 뭘까? 몇 달 전에 전술적 자료를 추출했는데 말이다. 시뮬레이션 7368 081 버전은 체이스가 스스로 구동해본 직후에 부서졌다. 그렇다네요. 여기 사람들이 시뮬레이션을 작동하려고 했는데 뭔가 실패한 기록들이 있습니다. 고철들도 있고 담배 보루도 하나 있네요.
Here he is, Protector.
호상자, 금속부품, 테레비뉴,
Like you asked.
이 부품, 백분열 건전지.
Thank you, Defender. Give us a moment, please.
그리고 디펜더랑 여기 간부로 보이는 사람이 대화를 하고 있습니다.
Sir, I'm going to say again that I don't like this idea.
Noted, Defender. That'll be all.
Yes, sir.
여기엔 전투용 단검이 있고, 오!
So you're the one Morel sent down.
프로텍터 맥그로가 저한테 말을 거네요.
I'll be perfectly honest. I'd trust a wastelander to shine my power armor, and even that's pushing.
솔직해지도록 하지. 내 파워아머에 광을 내는 일엔 황무지를 신뢰할 수는 있네.
But you do have that computer there on your wrist.
그런데 자네 손목에 컴퓨터를 갖고 있군. 머리에 제대로 일한 것 같군. 아마 자네는 유용할 것 같은데. 오! 네 친구들은 인디펜던스 요대에서 족친 적 있지? 이제 네 놈들 차례다! 라고 할 수 있네요? 되게 선택해보고 싶네요.
이제 니놈들 차례다! 요 건방진 쥐똥 새끼가 아웃캐스트 제군! 이 녀석을 잡아라! 라네요. <laughs> 그리고 전투가 시작됐습니다. 근데 이렇게 진행하기 전에 일단 이 녀석들이 하는 말을 들어봐야겠죠? 로드할게요. 블록이 아웃캐스트 주든지.
So you're the one Morel sent down. I'll be perfect.
아까 전에는 공격을 했으니까 프로텍터 매크로랑 제대로 대화를 해볼게요. 도움이 되는 유용할 대화를 했으면 좋겠어. 맛보는 거 말고.
Do we look like cannibals?
우리가 식인종 같아 보이나? 너 정말 멍청이냐?
Are you... That computer on your wrist is what I'm talking about.
내가 말하는 건 자네 손목의 컴퓨터야. 난 이것 기술에 접속하기 위해 그 컴퓨터와 그걸 쓸 사람이 필요해.
I need that computer, and the person attached to it to act.
그래, 내가 뭘 하기를 원하지? 기록을 보면 이 기지에 높은 가치의 기술이 있지.
Records indicate there's some high-value tech in this base, but we can't get to it.
그런데 그걸 가질 수가 없어.
The armory is sealed by a blast door, and we can't get it open.
무기고는 강력한 문에 봉인돼서 그걸 열 수가 없네.
We're pretty sure anyone who completes the facility's VR simulation program will gain access, but it requires a certain interface.
아, 제가 오면서 봤던 그 큰 문을 얘기하는 것 같네요. 기지의 가상현실 시뮬레이션 프로그램을 완료하는 사람이 그 문에 접속할 수 있을 거라고 꽤 확신하고 있네.
Unfortunately, we don't have one. You do, right there on your wrist.
불행히도 우리는 거기에 접속할 사람이 없어. 하지만 자네는 자네 손에 그 핏볼을 갖고 있지.
I need you to go into the simulator and complete that program, which will unlock the armory.
자네가 그 실험 장치에 들어가서 프로그램을 완료하길 바라니 무기고를 열 수 있게 될 거야.
You'll get a share of the gear, of course.
물론 자네와 거기 광배를 공유하도록 하겠네. 오, 그래, 컴퓨터 게임이었군. 알겠어. 재밌겠는데?
Well, it's not.
그렇지만은 않아.
It's a hyper-realistic military training simulation of the liberation of Anchorage, Alaska from Chinese communists.
중국 빨갱이 놈으로부터의 알래스카 앵커리지 해방을 위한 극도로 사실적인 군 훈련 시뮬레이션이야.
This is heavy combat.
어려운 전투야. 안전 절차는 없네.
Safety protocols off.
그 말은 자네가 시뮬레이션에 죽게 되면 자네 심장이 멎게 돼.
That means you die in the sim, your body goes into massive You're still listening, so I'm going to assume you're interested.
가상의 죽음이 현실의 죽음이지. 내 말을 주의 깊게 들어주는군. 그래, 자네 흥미가 있는 걸로 여김새.
But time's wasted.
시간을 낭비할 순 없지.
Sibley can take you to the pod.
시블리가 장치로 안내할 걸세.
Olin will get you briefed.
올린이 할 일을 알려줄 거야.
If you want to walk away, you're free to leave.
그냥 도말기 원한다면 떠나는 건 자유네.
My men won't stop.
내 부하들도 막지 않을 거야. 그렇다네요. 그리고 저 녀석이 말을 걸어서 looting을 못한 템들이 있으니까 마저 챙길게요. 제트, 웬타츠, 그리고 공구상자. 여기에 금속 부품이랑 스패너가 있고 그 옆에 총기함이 있네요. 여기에선 9mm 기관단총과 그 탄약, 그리고 또 다른 총기함에서는 산탄총과 산탄총 탄약을 얻을 수 있네요. 그리고 맥고로랑 다시 대화를 할 수 없네요?
I've said my piece. If you're interested in assisting, follow Sibley to the simulation pod.
말을 걸어보니까 부하들한테 말을 해놨네.
Olin will help you get checked into the sim.
자네가 도울 생각이 있다면 시뮬레이션 장치에 가라고만 하네요. 그러면 여기를 마저 looting하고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엔 레이저 권총이 있고 전기부품이 있고 책상은 비어있고 고철, 테레비뉴랑 라덱스랑 깨끗한 물이 있습니다. 또 다른 공구상자, 여기엔 금속 부품이 하나 있네요. 납파이프도 좀 있고 금전 출납기도 있습니다. 금전 출납기는 여기에 왜 있는 거죠? 되게 이상하네요. 그리고 버프아웃, 철제 상자, 여기엔 경찰봉이 들어있고 다른 철제 상자는 비어있네요. 그리고 아까 전에 총기함 옆에는 탁자가 있는데 그 위에 약물들이 좀 더 있습니다. 계속 둘러보다 보니까 구급 상자가 두 개나 나오네요. 혈액팩, 깨끗한 물, 그리고 스팀팩과 더러운 물을 얻었어요.
다른 철제 상자들에는 12게이지 탄이 들어있네요. 또 다른 건 비어있고 여기에 전투산탄 정도 하나 있습니다. 12게이지 탄 36발도 있네요. 그리고 탄약 제조대가 있고 개인 보관함들도 좀 있습니다. 개인 보관함에는 에너지셀 33발이 들어있네요. 또 다른 개인 보관함. 여기에는 군용 점프슈트가 들어있습니다. 여기에는 식칼이랑 철제 상자가 있는 게 전부네요. 그러면 탄약 제조에서 여태까지 얻은 탄환들을 약간 분해하도록 할게요.
Lost tech, please. Only thing we're gonna find in this tomb is canned peaches and moldy blankets.
Clumsy local.
이 방 밖으로 나가니까 디펜더 시블리가
Have you lost your mind? If the Protector hears you talking like
가상현실 프로그램이 있는 곳으로 안내를 해주네요.
Yeah, but
아까 전에 봤던 포트가 있는 방입니다. 여기에 전문가 올린이라는 사람이 있네요. 일단 저 프로텍터랑 올린이랑 대화를 한 다음에 대화를 하는 게 좋겠죠? 혹시 퀘스트가 꼬일지도 모르니까요.
Knock, knock, Olin. Got a new best friend for you.
올린! 새로운 절친께서 방문하셨어.
What?
뭐?
Yep. Let's hope you treat this one better than the last guy, huh?
그래, 요즘 놈보다는 이놈을 더 잘 다뤄야 할 거야, 응?
<laughs>
<laughs> 개소리 마, 시블리.
Go to hell, Sibley. You knew that wasn't my fault.
내 잘못 아닌 거 알잖아.
Sure, whatever.
아까 전에 팔 잘린 게리를 얘기하는 것 같네요.
Just make some progress, okay? We're all looking to get out of here.
물론 뭐든 간에 진도만 좀 나가라고.
Fine. Then get out and let me do my job.
좋아, 내 일을 하게 넌 좀 나가줘. 그렇다네요. 올린. 제 말을 무시하네요?
Great. Another local.
Kind of busy here.
올린!
You're here to help?
도우려 왔어? 좋아, 이걸 입고 의자에 앉으면 우린 시뮬레이션을 가동할 거야.
Fine. Then put this on. Get in the...
미안, 방해할 생각은 없었어.
Look, if you're going to help out, then that's great.
이봐, 우리를 도와준다면 멋진 일이라는데 내 일 좀 방해하지 마. 여기서 하고 있는 게 뭔지 내게 좀 더 말해줄 수 있어?
The same thing we always do.
우리가 하는 일은 항상 똑같아.
Recover technology and preserve it, making sure it doesn't fall into the...
기술을 복구하고 그걸 지키고 잘못된 곳에 사용되지 못하게 하지.
McGraw's hope is that whatever's in here will give us a big advantage.
맥그로의 바람은 여기 있는 게 뭐든 간에 우리에게 큰 이익을 줄 거라는 거지.
I'm not convinced, but I'm on his side.
난 확신은 못해도 그를 지지하고 있어. 그렇다네요.
You've got the suit.
시뮬레이션에 대해 나에게 말해줄 수 있는 게 뭐지?
Find your level of ignorance disgusting.
네가 넌더리하게 무지한 인간이라는 건 알겠네. 기대도 안 했지만.
If not, this sim had to have been one of the most important of its time.
이 시뮬레이션은 우리 시대 중 가장 중요했던 사건인 공산군으로부터 알래스카 앵커리지의 해방을 제안해준 거야.
It's the liberation of Anchorage, Alaska from the Chinese. Eventually, the Americans went in and liberated the city.
결국엔 미군이 도시로 가서 해방을 시켰지만 손실이 많았지.
There were... Really, you must brush up on your history.
아, 너 역사 공부 좀 더 해야겠다. 정확히 내가 왜 필요한 거지?
Well, I suppose if you don't mind us hacking off your forearm, we don't really.
글쎄, 넌 네 팔뚝을 우리가 잘라도 상관없다는 식인데 우린 그런 짓 안 해.
This sim is looking for an external interface.
게리한테는 했지 않았나요?
I haven't quite figured out why, but there's no way to bypass it.
발뺌을 하고 있네요. 이 시뮬레이션은 외부 연결 장치를 필요해.
Your Pip-Boy there is a match.
네 픽보이가 거기에 딱 들어맞지.
So since you're the one wearing it, you're the one running through the simulation.
그래서 네가 그걸 찾고 있으니 시뮬레이션을 구성할 사람은 너인 거지. 알겠어? 좋아, 해보지 뭐. 먼저 신경 결합부를 입어야 해.
First, you need to put on the neural interface suit.
그러면 넌 출발할 수 있을 거야. 그렇다네요. 근데 저 VR포드에 들어가기 전에 동료한테 템을 들라고 시키고 싶은데 동료가 어째서인지 저를 안 따라오고 있습니다.
Oh.
일단 여기 밖으로 나가서 동료를 찾아서 템을 들려준 다음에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동료한테 그냥 템을 넘겨주도록 할게요. 스타 팔라딘.
In the words of Elder Theus, a brother well-equipped is a brother to duty.
뭐야. 스타 팔라딘이 경기관총을 갖고 있네요. 제가 잡은 저한테서 looting한 걸까요? 그리고 스타 팔라딘만으로는 템을 다 못 드니까 ED한테도 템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 신경 결합복이라는 걸 입고 저 VR 포트 내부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You're here to help, fine.
You're not sitting in that thing unless you're wearing the suit for it.
그냥 들어가면 어떻게 되죠? 아, 그냥은 아예 들어갈 수가 없네요. 옷을 입어야만 저 포트를 열 수 있다고 합니다. 작동 시뮬레이션 포트! 오, 포트가 열리는 게 보이네요. 자동으로 저장이 됩니다. <laughs> 하키 마스크 쓰고 여기 이렇게 들어가니까 되게 좀 모습이 이상하네요. 오, 뭔가 그럴듯한 effect가 나오고 있습니다. 핑크! 앵커리지에 온 걸 환영하네! 라네요. 또, 그리고 그 시뮬레이션 내부로 들어가니까 아이템들이 뭐가 추가되고 있습니다.
That was a hell of a nasty fallout.
그리고 제 앞에 누가 있네요. 아주 추잡하게 낙하는구만.
When your chute bunched up like that, I thought you were gone.
막 엉켜 떨어지는 꼴이 골로 하나 있는데 다른 녀석들은 좀 제대로 했으면 싶구만.
Hope the other guys made it. I don't think their patrol spotted us coming in, so at least we still have the jump.
저들 정찰조가 우리가 온 걸 감지하지 못하는데 고로 우린 여전히 저들보다 위에 있어.
You still have your gear, so I'm gonna let you make the call.
장비는 그대로 있는 듯하니 어찌할지 결정은 자네가 해. 안으로 조용히 들어가든가 다 쏴버리라고.
You can go in quiet or guns blazing. We'll still meet at the rendezvous on the inside of this plant.
우린 계획된 안쪽의 집결지에서 만나서 그놈들의 대포를 지옥으로 보내놓을 거야.
Then we'll blow those artillery guns to hell. Just watch yourself.
중국군들의 대포를 폭발시킬 거라네요.
Reds up here don't take prisoners.
자네 몸조심을 해. 빨갱이는 포로 안 잡히니까 행운을 비네.
Good luck.
경험치 23. 퀘스트 추가됨. 오! 저 사람은 뭔데 절벽을 맨몸으로 오르고 있죠? VATS로 조준을 해도 이름은 딱히 안 나오네요. 명중률이 95% 되니까 한번 저격을 해볼까요? 안 맞네요? 저 사람은 맞아도 데미지가 안 생깁니다. <laughs> 되게 특이한 사람이네요. 그러면 아까 전에 저장이 되었지만 시뮬레이션 내부에 들어왔으니까 다시 저장을 하고 이 DLC를 진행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에 중공군 대포 발사구역에 잠입하라는 목표가 있는데 그 전에 일단 지금 받은 템들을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방어구로는 방한 전투 갑옷이라는 거랑 방한 combat helmet이라는 걸 받았네요. 갑옷은 방어력 15, 무게 25, 갑 6495의 medium armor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헬멧은 방어력 2, 무게 3, 갑 799짜리 헬멧을 받았네요. 그래서 지금 총 방어력이 17입니다. 무기, 뭐야. 코닥. 제가 전에 뉴베가스에서 써왔기 때문에 받은 카메라가 어째서인지 시뮬레이션 안에서도 있네요? <laughs> 아깝게도 필름이 없어가지고 사진은 못 찍는데 이걸로 방금 전에 총 안 맞던 사람을 볼 수 있습니다. <laughs> 되게 재밌는 상황이죠? Alloy Steel Silenced 10mm Pistol. 알로이라는 사람의 강철 소음 10mm 피스톨을 받았네요. 이걸 단축키에 저장을 해놓을게요. 그리고 참호용 단검이라는 것도 받았습니다.
권총은 데미지 10, DPS 69, 무게 3, 값 1247이고 한탄창이 12발이라네요. 이 단검은 데미지 23, DPS 94, 무게 1, 값은 2494입니다. 단검인데 되게 비싸네요. 그리고 치명타 피해랑 기회 보너스가 있습니다. 그 외에는 스텔스보이, NCR 무전기, 기타의 퀘스트용 템들이 꽤 많이 있고 탄약으로는 10mm탄 52발을 갖고 있네요. 일단 퀘스트 목표를 한번 볼게요. 제가 지금 있는 곳이 절벽이라는 곳이고 대포 관망대 입구라는 곳까지 가서 대포를 부수라고 합니다. 저기들도 나중에 갈 수 있겠죠? 그리고 좀 걸어가다 보니까 제가 있는 곳에 맵마커를 찾았다고 경험치 3을 주네요. <laughs> 시작하자마자 경험치를 받았죠? 그리고 중공군 맞겠죠? 같은 아군 아니겠죠? 아, 중공군이 맞네요. 소음기 달린 권총으로 몰래 저격을 하도록 할게요. 사망! 경험치 7! <laughs> 절 눈치 못 채고 죽었습니다. 저기에 건물들이 마구 있는데 저기에도 적들이 있을까요? 일단 총을 쏴서 한번 견제를 해볼게요. 뭐야? 저기 뭐 있지 않나요? 오오오, 누가 있네요. 그리고 방금 전에 중공군이 있던 곳에 이 건강 진단기라는 게 있습니다. 이걸 사용하니까 체력이 금방 회복되네요? <laughs> 적들이 총을 아무리 쏴봤자 전 괜찮습니다. 데미지를 바로 회복할 수 있거든요. <laughs> 그러면 저 녀석들이 저 건강 진단기 근처까지 올 때까지 기다린 다음에 근접 무기로 잡도록 할게요. 탄환이 별로 없으니까요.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laughs> 아이고, 아파라. 아프면 회복하면 되지. <laughs> 오, 중국은 여기 왔네요. 이 참호가, 아니, 참호용 단검이 치명타 보너스가 있어가지고 한번 공격하니까 바로 치명타가 터졌습니다. 잘하면 그냥 맨손으로 잡겠는데요? 오오, 치명타! 방? 사망! 경험치 7! 루팅? 뭐야. 반짝이더니 살이시네요? 여기 시체는 루팅할 수가 없고, 반짝이다가 사라져버립니다. 시뮬레이션 아니라서 그런가 봐요. 일단 다음 적도 올 때까지 기다려보도록 할게요. Bullet time! Knockback! <laughs> 체력이 좀 떨어졌으니까 회복! 다시 넉백! 빗나감! Bullet time 쓰고 하는 게 좋겠네요. 어째서인지 좀 사거리가 짧습니다. 넉백 사거리가 엄청 짧아요. 오, 되게 신중히, 아니, 잘 써야겠네요. 넉백! 실패! 이번엔 맞았는데 실패했네요? 격투 무기를 안 끼면 이 넉백 페널티가 있고, 아니, 사거리에 페널티가 있고, 넉백이 일어날 확률도 적은 것 같습니다.
회복! 이거 될 때까지 하면 되죠? 여긴 회복! 아, 넉백으로 떨어뜨리고 싶었는데 아쉽네요. 하지만 어쨌든 맨손으로 떨어뜨려서 추락사를 시켰습니다. <laughs> 격투무기를 발견하면 그걸 껴서 저 녀석들을 넉백시키는 게 좋겠네요. 아니면 어디선가 탄환들을 좀 많이 발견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은 탄환이 25발밖에, 아니 지금 장착된 것까지 합쳐서 총 37발밖에 없네요. 되게 신중히 써야겠죠? 근데 체력 회복시켜주는 게 있었으니까 탄약도 뭔가 충전시켜주는 게 있겠죠? 여긴 체력 회복기가 하나 더 있고, 오, 적들도 더 있습니다. <laughs> 숨어 있었죠? 제가 아까 드럼통 뒤에 숨어가지고 중공군 기다린 것처럼요? 어쨌든 여기에 건강진단기, 파편지뢰, 그리고 저격소총이 있네요. 지금 저격소총을 얻었으니까 한번 장착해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데미지 44네요. 보통 저격소총이랑 같은 것 같습니다. 제가 시작할 때부터 갖고 있던 게 아니라 얼로이 전용템이 아닌가 보죠? 그리고 중공군 돌격소총이 있네요? 그냥 중공군 돌격소총이 아니라 중공군 드라군 돌격소총이라고 합니다. 강력한 걸까요? 데미지는 26이고 DPS는 212네요. 무게는 7이고 값은 2494, 하탈창이 24발이라고 합니다. 오, 탄약 조직이 여기에서 탄약을 보충할 수 있네요. 그리고 파편지뢰랑 세열수류탄도 있습니다. 총소리. 적들도 있나 보죠? 퀵 세이브를 하고 잡으러 가보도록 할게요. 저 밑에 쪽에 생겼네요. 숨었다가 bullet time 크고 어딨어 어딨어. 숨어있죠? 돌 뒤에 숨어있습니다. 하지만 숨어있어봤자 제대로 숨지를 못해서 죽었네요. 또 다른 녀석들 되게 많이 있죠? 지금 네 명이 동시에 나타났습니다. 여기 소총으로 동시에 잡아주면 돼요. 한 놈 어디겠어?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드라군 돌격소총 bullet time. 저기 철 난간 뒤에 숨어있죠? 드라군 돌격소총이 안 맞고 있습니다. Bullet time. 저격 소총 사망. 경험치 11. 총소리가 아직도 들리네요. 체력이 좀 깎였으니까 아까 전에 체력 회복시켜준 거 옆으로 가서 다시 체력을 회복시켜드릴게요. 그리고 저기 어딨죠? 여긴 없는 것 같네요. 아니, 여긴 없는 게 아니라 여기선 안 보이는 것 같네요. 여기 있을까요? 드래곤 돌격소총 쏘다보면 맞겠죠? 어차피 탄약도 여기서 무한히 보충할 수 있으니까 그냥 마구 쓰도록 하겠습니다. 오, 총소리 저기 있네요.
이 저격소총은 저격이 안 되니까 저 위에도 있네요? 저격소총으로 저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망 경험치 11! 어딨어, 어딨어. 여기 있네. 오오. 한 대 맞았는데 안 죽었죠? 하지만 두 방 맞으니까 죽었습니다. 다시 탄약이랑 체력을 회복하고 저 녀석들이 있던 곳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근데 저 녀석들 죽었으니까 looting은 못하겠죠? 하지만 그 대신에 뭔가 얻을 만한 템이 있을 겁니다. 근데 여기 시뮬레이션 아닌데 뭐 얻어봤자 의미가 있을까요? 없는 것보단 낫겠죠? 아, 적들이 있던 곳은 저 돌 근처인데 적들이 있던 곳 말고도 갈 수 있는 곳이 있으니까 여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엔 stealth boy가 하나 있고 이외엔 아무 템도 없네요? 근데 여기 돌 위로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으니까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점프. 뭐야, 꼈어! <laughs> 돌 사이 꼈죠? TCL! 자, 다시 돌 위로 올라왔습니다. 여기서 계속 앞으로 가다 보면, 오, 뭐야. 길이 막혔네요? 여기 뚫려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막혀있습니다. 돌이 저한테 사기를 쳤네요. 절 낑기기도 하고, 길이 있는 척 했지만 길이 없어서 떨어지게 유도를 했습니다. 하지만 전 둘 다 버텨있어요. 그러면 저기 있던 곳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저기에 파이프가 보이는데 파이프 위에 또 다른 중국군이 있는 게 보이네요. 이제 파이프에서 내려왔습니다. 경험치 7! 이 녀석은 어째서인지 경험치를 7밖에 안 주네요. 그리고 도전과제도 뭔가 진행이 되고 있다고 나옵니다. 적을 소총으로, 아니, 그 총기 무기로 잡는 도전과제랑 그 VR 포트 내부에서 나타나는 적들을 잡으라는 도전과제가 해결되고 있어요. 근데 적들을 120이나 잡으라고 하네요. 이미 10명 잡았으니까 의외로 금방 해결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저의 도전과제를 위한 협력자가 또 나타나줬죠? 아망 경험치 11. <laughs> 이 녀석이 있던 곳에는 동굴 전초기지가라는 곳으로 갈 수 있는 문이 있네요.
이번 화는 이쯤에서 끝낼게요. 다음 화에서는 계속해서 이 눈 덮인 기지를 탐험하면서 중국군들을 잡아서 경험치 farming을 하도록 할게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